여러분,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저희 이렇게 STC 너무 이쁘지 않나요? 구자혁 선수 어디 가시나요?
웨이트하러 갑니다.
웨이트 오늘 어떤 거 하실 건가요?
프로그램 C요. 뭐가 있는지 몰라요.
오늘 웨이트 하는 거 보여줄 수 있나요?
3대 500 치는데 괜찮아요?
오늘 확인하러 가시죠.
근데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.
확실해요?
예, 요즘에는 3대 한 200 정도?
날씨가 좋네요. 아, 우리 뽀시래기들, 귀여운 뽀시래기들. 저희는 이제 웨이트 개인적으로 보강을 시작하고, 이 웨이트 프로그램입니다. 그죠? 웨이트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말고 형들 하는 걸로. 저희가 오늘 할 프로그램 C입니다. 형도 유튜브 개설 하나 할까? 네. 진짜? 한번 해봐요. 도와줄 거야? 네. 도와줄 거야? 오늘 디오가 웨이트를 가르쳐 줄 겁니다.
말로만. 뭘 가르쳐?
디오가 하는 웨이트를 보고 여러분들도 집에서 잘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.
디오의 홈트.
오늘 컨셉
말로.
디오의 홈트.
디오의 홈트.
이 시국에 어떻게 운동을 하고 건강을 챙기나 오늘 같이 디오랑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첫 번째 규칙은 <laughs> 뭐야?
미안. 자, 첫 번째.
자, 원알 덤벨 프레스.
자, 원암 덤벨 프레스.
어떻게 하죠?
얼굴 조심, 얼굴 조심.
이 복근에 힘을 줘주고 <laughs> 근육을 잡은 상태.
네, 호흡이 중요합니다.
네. 이게 마스크를 썼기 때문에 더 힘들 수가 있어요.
이거 어디에 좋은 운동인가요?
그럼 어깨, 가슴, 그리고 복근에도 이제 코어가 좀 좋죠. 그래서 네.
아,
야, 우리 야, 이거 아니야 이거?
자세 좋죠? 예?
진짜 빨리 와. 너가 해 빨리.
어때요? 지금 자세가 좋아 보이십니까?
좀 많이 흔들린 것 같은데. 그렇지. 가슴이 계속 힘 주어 있고 복근에 힘 풀리잖아요 지금. 에? 그래서 여기 힘을 줘야 된다고 이게. 그렇지.
봤어. 다 웨이트 안 하냐 너네?
팔도 할 거면 여기서 <laughs> 쭉 당겨주고.
웨이트 안 하냐? 이러고 있다 들어갈 거지.
뭔 소리야.
웨이트 하고 있어. 나 지금 열심히 지금 촬영 중이잖아. 죄송한데 이 소리는 편집해주세요.
소리 왜?
소리가 별로네요. 호흡을 별로 안 하시는 것 같은데.
하고 있잖아.
지금 무게 3대 500 치신다 하셨는데 <laughs> 이 무게로 지금 불불 떨고 있는데.
아. 이렇게 해서.
치워.
삼성화재 기둥.
부장님, 너 이거 들고 다니세요. 알았어? 하나 빼놓지 마. 프로그램 이거 다 해가지고.
형이요?
알았어?
네.
프로그램 하나부터 딱 다 찍어라. 구자요.
어우씨.
땀이 상당히 날 것 같아.
바로 가시네요.
이건 어떤 운동입니까?
파머스캐리.
어디에 좋은 운동이죠?
이게 뭐더라? 여기 광배인가? 어디 복근 코어? 코어 비슷한 거.
<laughs> 비슷한 거.
잘 몰라요.
구자요. 네가 왜 15kg 여기다 꽂아놨지?
아니요. 저 진짜 안 보였어요.
있나? 너가 15kg 여기다 꽂으면 돼, 안 돼, 이거를.
누구야?
우진아.
누구야? 하늘아, 들고 다녀서 너 운동하는 거 좀 찍어라.
이게 뭐죠?
스플릿 스쿼트. 아쿠아백을 메고 하면 여기 물이 들어있어요.
아쿠아백이 뭔지 어떻게 알아?
따싸. 아, ASMR. 나 이건 물소리 좋더라. 이렇게 하면 잠 잘 오는.
빨리 형이. 자기가 너 여기야. 다시 그 네, 바로 다 갈아 할까요? 비호만요? 비호만, 비호만.
웨이트가 끝났습니다.
비호 빨리.
참 오래 했죠? 아, 지금 땀이 장난 아니에요. 너무 더워.
아, 네. 수고했다, 수고했어.
수고했습니다.
수고했다.